안녕하세요. 필름리뷰입니다. 오늘 영상은 제 채널에 대해서 설명하는 영상입니다. 어떤 컨셉인지, 주로 어떤 컨텐츠들을 다룰 예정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. 채널의 이름만 보면 카메라 필름을 전문으로 다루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지금 영상에서 보시듯이 저는 카메라를 굉장히 좋아해요. 셔터를 눌렀을 때 들리는 셔터음과 손끝에서 전달되는 그 미세한 기계적인 반동, 그 순간들 속에 담긴 사진들까지 촬영과 관련된 모든 게 다 재밌고 좋거든요. 사진의 분위기는 살짝 필름틱한 분위기를 좋아해요. 이 정도로 카메라를 좋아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아, 나도 카메라와 사진에 대해서 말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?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막상 시작하려고 하니까 걱정이 좀 되더라고요. 첫 번째로 유튜브는 꾸준함이 생명이라는데, 아, 내가 과연 매번 카메라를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꾸준히 업로드할 수 있을까? 두 번째로 제가 찍는 사진에 대해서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줄까? 나만 관심 있는 거 아니야? 그런 생각에 취미생활 영상일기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사람들이 조금 궁금하고 봐줄 수 있는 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결국 제가 일상생활 중에 실제로 써본 제품들을 리뷰하는 영상을 찍으면서 여기에 제가 좋아하는 사진 분위기와 촬영 기법들을 담아보면 어떨까 생각해봤어요. 카메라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유명한 말이 있는데요. 사진은 빛으로 그리는 그림이다. 카메라를 좋아하지 않아도 한 번쯤 들어봤을 유명한 말입니다. 가만히 있는 피사체를 앞에 두고 카메라를 흔들거나 시선을 쫓아가면 그림 같은 느낌으로 사진을 연출할 수 있어요.
플래시와 같은 빛을 움직여서 효과를 담은 사진을 연출할 수도 있어요. 이런 사진들이 영상 중간중간에 담기면 제품 리뷰와 함께 사진에 대한 매력도 같이 전달될 수 있지 않을까요? 조금 실험적인 컨셉인데다 제 말투가 조금 느린 편이고 톤이 높지 않아서 차분한 분위기의 영상들이 될 것 같아요. 하지만 이런 분위기의 영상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요? 필름리뷰 채널에 작은 응원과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.